그러면은 만약에 경, 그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요새는 중고등학교 대학생 엄마가 하, 부모가 꼭 정신과 가기 전에 상담받기 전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laughs> 내버려 두는 거.
<laughs> 아, 내버려 둬야 돼요?
<laughs> 그럼요. 네, 네.
하긴 우리가 더 시원찮아. 어.
<laughs>
그 오늘 여러분들이 되게 아, 어, 우리 양창순 선생님 오셨다 그러고 막 반가워하실 텐데 워낙 대중들을 위해서 책을 쓰고 마음을 해석해 주시고 막 이런 일을 엄청 오래 하셨죠. 몇 년 되신 거예요? 이 정신과 의사로서 작가로서 대중과.
아, 제가 그 처음 책을 쓴 거가 천구백구십오 년으로 돼 있더라고요.
구십오 년.
네, 선생님 제가 산수를 못해요. 몇 년인데요? <laughs> 그럼.
뭐 저도 못해요. 네?
<laughs>
이십오 년 됐답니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정신과를 찾아오시지만 제가 처음에 이제 정신과 레지던트 수련을 밟을 때, 그다음 전문의가 됐을 때는 정신과에 찾아오시는 걸 참 힘들어 하셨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제가 예방 정신의학 차원에서 예, 책도 쓰고 그랬습니다.
음. 음. 예방정신의학. 음. 요번에 이 내신 책이, 어, 명리심리학이라는 책이잖아요.
네. 네, 네.
갑자기 저는요, 이 책을 딱 받고 너무 놀란 거예요. 이거 명리심리학, 요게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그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뭐 금년에 뭐 교통사고가 난다, 뭐 금년에 횡재수가 있다.
음, 음, 음.
그거는 사실은 점술이에요. 근데 점술 하나의 그냥 그 그냥 테크닉인 거죠.
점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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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사실은 원래 명리학은 명리학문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명리학이라는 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동양의 성격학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성격학을 공부하다 보면 당연히 아, 이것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풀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성격학. 음.
심리 쪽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죠. 또 서양의 심리학을 공부한 분들은 이제 흥미를 가졌지만 그것을 이제 접목하신 분은 제가 최초인 거죠.
아. 네. 음.
사실은 제가 공부해 보니까 명리학도 그렇고 정신의학도 그렇고 그걸 가르쳐주는 학문이거든요.
음.
내가 누구이고 어떤 선택을 해야지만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가.
음. 그쵸.
그래서 그 두 것을 이제 합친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모든 트렌드가 나누지 말고 통합하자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동양의 성격학인 명리학과 서양의 이제 성격학인 정신의학, 심리학을 제가 그냥 연관을 시킨 거죠.
아. 음. 음.
그러면 이게 두 개가 합쳐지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확실한 도움을 주는데 훨씬 도움이 되셨어요?
그렇죠. 예. 음. 정신의학을 하면서 정신의학의 가장 어, 장점은 뭐냐면 굉장히 디테일한 거예요.
네.
그리고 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수치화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의 기질, 성격, 심리를 보는 그 척도들이 굉장히 많고, 그건 다 점수와 그래프로 나누니까 누구든지 그거를 보면은 이제 알 수는 있어요.
아. 음.
그것을 알 수 있는 거가 제가 이제 그 정신의학을 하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조금 이렇게 목마름을 느꼈어요.
음.
선생님이 이 건물을 지으실 때 설계도면을 딱 보면은 아, 방의 크기가 어떻고 어느 방에 있는지 다 알 수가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데 그러면 이 건물을 지었을 때 이게 어떤 느낌을 줄까? 그것은 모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입체도면이 필요한 거죠.
음. 입체.
그게 이제 명리학이 주는 것이고, 그래서 그게 정말 좌뇌와 우뇌가 합치듯이 한 사람에 대해서 이제 통합적인 걸 줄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음.
또 하나는 그 이제 제가 이 책, 어, 이 명리학을 공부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한국의 많은 분들이 그 살면서 어려운 문제가 있었을 때 정신과 의사를 먼저 찾아오지 않잖아요.
네. 아, 좀.
점을 보러 가죠.
<laughs>
<laughs> 왜냐하면 점은 맞든지 안 맞든지 간에 삼십 초 안에 답이 나오잖아요.
<coughs> 네. <clears throat> 그쵸.
뭐 금년엔 가만히 있어.
음.
내년이 이동수야 이랬잖아요. <laughs>
<laughs> 아, 이런, 그런 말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금년에 너 가만히 있어. 이런 거. 어, 어, 어.
네, 그, 그럼 딱 답이 나오는데, 어, 사람들이 이제 왜 정신과 의사들은 듣기만 하고 말도 안 해주고 말 몇 마디밖에 안 해주느냐 하면은, 아, 근데 왜냐하면 사실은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면 오십 분을 상담하면 되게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고 어디까지가 현실적인 문제고 어디까지가 그분이 해결해야 하는 문제인지를 아는데, 그것을 답을 주려면 이분이 그것을 소화할 수 있을 때 줘야 되거든요.
어, 예, 예, 예. 그 원래 말 잘 안 해주세요? <laughs> 정신과 의사분들? 음. 아.
의사 입장으로서는 그 회오리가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환자 입장은 너무 답답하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점을 보러 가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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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할 때 대부분의 분들이 다 점을 보고 오시는데, 저도 굉장히 충격을 받은 게 제 책에도 썼지만 어떤 여성이 삼십 대 중반의 여성이 저를 찾아왔는데 자기가 너무너무 불안해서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를 찾아온 이유는 이제 그 불안감을 다스릴 수 있는 이제 약을 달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상담을 했더니 이분이 어디 가서 점을 봤는데 정말 점술인 거죠.
음. 예. 네, 네.
명리학이 아니고 이 년 후에 죽는다고 그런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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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치겠다.
예, 그러니 예, 그 사람의 감정 중에서 한 번 생기면 없어지지 않는 게 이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거든요.
그런 말을 해. <gasps>
우리가 얘기하는 공황장애라든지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든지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네. 음.
그러면은 아무리 좋은 항불안제제를 줘봤자 안 들어요. 그렇다고 그때 뭐 제가 이 명리학에 대해서 모르니까 아, 그런 얘기 듣지 마세요 하면 오히려 저를 설득시키잖아요.
아.
그 역술가가 모두 마치고 모두 마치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무시할 수가 없는.
선생님보다 용해요.
어, 그러면 <laughs> 그게 제가 정신과 의사로서 조금 답답했던 부분인데 명리학하고 같이 하니까 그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laughs> 뭐 그거잖아. <laughs> 아. 그 혹시 만나보신 분 중에서 이 명리학적인 해석을 해줘서 이렇게 좀 뭔가 잘 풀리고 이러신 분 사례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의 경우도 위험한 장난감 갖고 놀 때 무조건 뺐으면 애 막 울고불고 반항하죠.
음, 음, 네.
그거보다 더 재밌는 장난감을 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상담해 보면 참 사람들이 자기를 바꾸는 거를 참 싫어하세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제일 힘드니까.
어.
그러니까 나는, 에, 예, 나는 그렇죠.
아, 그게 제일 힘드니까.
내가 나를 바꾸는 건 너무 힘들잖아.
아, 맞다. 그게 제일 힘들어요.
네.
그럴 때 어떻게 도움을 주세요?
예, 그럴 때 이제 명리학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이제 인간관계가 힘들다고 찾아오시는 분, 어떤 분을 보면은 남의 조그만 잘못이라도 지적을 안 하면은 못 견뎌요.
네. 음, 음, 음. 음,
그러면 당연히 사람이 싫죠.
네.
그럴 때 그렇게 지적하는 것을 고치라고 하면은 아니 저렇게 잘못했는데 그 내가 지적을 해야 되지 않냐.
음,
그럴 때 이제 명리학적으로 사실 당신이 굉장히 그 칼날처럼 그 민감해서 칼날이 굉장히 세심한 것 같지만 칼날에 이렇게 우리가 사실은 큰 칼을 베는 것보다 작은 칼을 베는 게 아프잖아요.
그지. 음, 음, 음.
그래서 작은 칼로 사람을 베니까 아플 수밖에 없지 않냐.
음, 그 사람이, 예.
예. 그러면은 아, 그렇군요. 제가 그렇게 남을 아프게 하는 게 있군요 하고 받아들여요.
자, 너의 그 전체 지도 안에 네가 그런 작은 칼이 있는 사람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람들은 현재 이 시점의 모습보다 미래를 알고 싶어 하거든요.
음,
그러면 미래에 대해서 정말 학문적으로 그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뭘까?
음, 음,
그게 이제 제가 명리학을 공부한 또 다른 이유인데, 우리가 명리학이라는 것은 한 사람을 입체도면으로 보니까 그 사람의 미래의 모습까지 이 친구가 요러요러한 것들을 잘 보완하고 잘 다듬으면은 이러한 아, 아름다운 꽃이 될 것입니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그쵸. 요새 왜 이렇게 공항이 많아요?
맞아요.
그거 왜 그런 건지 공황장애 너무 많죠?
아, 근데 첫째는 이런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요즘에는 이게 다 유튜브고 뭐 인스타그램이고 인터넷이고 보니까 나보다 잘 사는 아이, 나보다 그 화려하게 사는 아이들, 그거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런 영향이 있다. 음, 음,
아이들이 주로 뭘 보냐 하면은 이렇게 막 그 백만장자, 억만장자들이 막 그 뭐 사고 예 그런 것을 주로 보면서 이제 엄마 아빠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고 그런다는 거죠.
음, 영앤리치. 음.
그러니까 나하고 비교 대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는 뭐지? 이제 이런 어떤 좌절감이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이게 그냥 덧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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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패닉한 거죠. 사실은 그냥 불안감인 거예요.
음.
어떤 그리고 희망이 없는 그런 거죠.
불안감이요. 어.
음.
그러면은 만약에 경, 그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요새는 중고등학교, 대학생.
네, 네. 네, 네.
엄마가, 하- 부모가 꼭 정신과 가기 전에, 상담받기 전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음. <laughs> 내버려 두는 거.
아, 내버려 둬야 돼요?
<laughs> 그럼요. 네, 네.
하긴, 우리가 더 시원찮아. 어, 건드려봤자.
<laughs> 아, 왜냐하면, 어, 제가 이제 제 책에도 그 명리학에서 배우는 기성세대 역할이라고 썼는데, 사실은 명리학은요, 순리대로 살라는 거거든요.
어, 네, 네, 음, 네, 순리, 순리.
예, 저희 사무실 일 층에 그 꽃집이 있는데 그 꽃집 사장님한테 배우는 이론이나 똑같아요.
음, 음, 음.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꽃하고 나무를 많이 키우는데 저는 열심히 물을 줬거든요.
음, 아, 네.
다 죽어요.
왜요?
사장님 얘기가 물을 너무 많이 줘서래요.
너무,
그리고 특히나 이제 그 꽃을 피우는 나무는 물을 많이 주면은 꽃을 피우지가 못한대요.
아,
그래서 부모도 사실은 과잉보호가 더 문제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아이들이 요즘에 이제 왜 공황장애가 더 많으냐 하면 집에서는 부모님들이 다 해줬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사회에 나와서는 아닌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해야 되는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정신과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뭘 보냐면 자율성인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간다는 자기의지력, 그리고 내가 결정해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음, 음, 음.
근데 어렸을 때부터 내가 결정한 게 없잖아요.
그쵸.
옷부터도 뭐부터도.
음,
그러니까 사회에 나오면은 내가 뭘 할 수가 있지? 두렵고 무서우니까 그게 다 공황으로 오는 거죠.
음.
그래서 아이들은 아이답게, 그러니까 적당히 물을 줘야 되는 거죠.
아, 그렇게. 음.
음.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 적당히를. <laughs> 적당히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맞아요. 지금보다 한 박자만 덜, 덜 천천히, 덜 연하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냥 한 박자 약간 늦게 가면은 그게 적당이다.
만 그렇죠. 적당이다.
아, 왜 그 명리학에서 보면은 사주팔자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선생님 설명해 놓으셨는데 저는 이 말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음.
여기 제가 표시를 엄청 열심히 공부하면서 해놨어요.
아, 그래요. 선생님, 어머, 이렇게 색색까지로.
아우, 선생님 여기 보면요.
네, 네.
삼십팔 페이지에 이게 되게 좋았단 말이에요.
음.
어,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또 하나 위로가 된 것은 우리의 삶은 결국 결핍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이해한 거다.
네, 네. 음. 음, 네. 음.
명리학의 기본 원리는 육십갑자법을 따른다.
음, 음.
흔히 줄여서 육갑법이라고 하는데 이 글자는 열 개의 천간과 열두 개의 지지로 이루어져 있다.
음, 음.
가장 기본인 사고, 사주팔자를 이루는 글자는 천간과 지지를 합해서 모두 스물두 개다.
그래, 여덟. 네네.
근데 내 운명은 육십 글자 중에서 겨우 네 개의 구성, 겨우 여덟 글자에 불과하다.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 인간의 삶이 애초에 결핍으로 시작되었다는 걸 의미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의 삶, 요것 좀 설명해 주세요. 우리의 삶은 원래 시작이 결핍이다라는 그거죠.
그렇죠.
그거를 이해하는 거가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 음 아까 선생님이 굉장히 참 중요한 질문하셨어요. 왜 아이들이 요즘에 아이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공황장애 그거 아닌가.
네. 음, 음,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남과 비교하다 보니까 그 기대치가 너무 높은 거예요.
음.
돈은 최소한 빌 게이츠나 예, 그다음에 인제 외모는 뭐 누구처럼 <laughs> 키도 누구처럼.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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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지현. 음. 전지현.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와 가지고 다 하는 얘기가 이번 생은 다 망했다는 거예요. 이생망.
아, 그건 누가 만든 말이야. 이번 생 망했다는 말은.
어 근데 사람들이 다 와서 그 얘기를 해. 이번 생은 망했다고.
근데 그 말을 되게 위로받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부모님도 완벽해야 되고 나도 완벽해야 되고 내 친구도 완벽해야 되고 나는 어딜 가든지 칭찬받고 인정받아야 되고 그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결핍으로 인지하는구나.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대부분의 정신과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자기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은 거예요.
아.
그래서 그중에 기대치가 하나만 빠져도 자기는 이생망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정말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러 들어왔을 때 저도 너무 예뻐 가지고 "헉."
음.
그랬어요. 정말 연예인 수준의 여성이 왔는데 학벌도 남이 그 부러워하는 최고의 학벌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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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근데
그런데 자기는 자기가 제일 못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트를 하면은 남자친구가 자기보다 다 저기 다른 여자를 볼 것 같아서 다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가엾어라. 어머나. 음.
그러면은 남자가 보기엔 이렇게 이쁜 아이가 열등감을 가졌을 거란 생각을 못 하잖아요.
못하죠.
그러니까 성격이 이상하다고 해서 자꾸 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족이 안 되니까 항상 그 패닉할 수밖에는 없는 거죠.
그런 사람이 성형 중독에 걸리기 시작하면 진짜 우울증 걷잡을 수 없이.
그 자 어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이게 중독인 거죠.
아.
정신과 상담은 뭐냐면 현실 치료예요. 현실에서 내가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그걸 인제 사람들이 포기한다고 하면은 싫어하지만 수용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수용 말씀하셨어요, 이 책에서.
예. 네네. 근데 인제 수용을 어떻게 그걸 설명하냐.
음.
그럴 때 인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인제 그 이 육십 갑자를 이루는 거가 스물두 개 글자인데 한글은 스물네 개의 자음과 모음으로 모든 글자를 만들지만 아무리 잘난 사람도 여덟 개밖에는 가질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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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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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두 개. 아, 예.
그거를 그게 그렇죠.
육십갑자 중.
네.
음, 음, 음.
사주팔자 그 육십 개 중에서 내가 가지고 태어나는 건 여덟 개밖에 없다.
사주팔자.
그게 현실이다.
그럼 우리는 여덟 개 갖고 우리의 삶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야.
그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사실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 그것도 내가 다 활용 못해요. 내가 아무리 잘나봤자 내가 백 퍼센트 가질 수 없다.
음. 음. 없죠.
거기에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참 흥미로운 게 상담을 해서 그런 어떤 완벽주의, 자기에 대한 기대치를 내리면은 그때부터 참 편안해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그냥 내가 재밌어 하는 거하고 난 요번에 일 등을 해야 돼.
음. 네.
난 쟤보다 더 잘해야 돼.
음.
하면은 그 공부가 더 안 되잖아요.
음. 그, 그런 사람들은 자기에게 자기를 운명적으로 엄청 괴롭히네요. 일단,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자해라고 하면 신체적으로만 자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빌 게이츠처럼 돼야 돼, 스티브 잡스처럼 돼야 돼 하는 것도 사실은 자해인 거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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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이 지난번에 오셔서 자기 죽고 싶대요.
아. 음.
왜요? 그랬더니 왜 스티브 잡스처럼 자기가 천재성이 없냐고.
왜? 아유.
<laughs> 그리고 정말 이건 실화예요. 어떤 엄마는 자기 아이하고 경쟁하는 집 아이가 건너편 아파트 위에서 몇 번째, 왼쪽에서 몇 번째, 오른쪽에서 몇 번째 방이 개방인지를 딱 알아요.
음. 미치겠다. 걔는 엄마가 심각하네.
이거 싫어해요. 그래서 그 방에 불이 꺼지기 전까지는 자기 방, 자기 아이를 안 재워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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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는
아니, 대학을 그럼 지가 직접 가면 되지. 왜 이렇게 애를 시켜 그래.
<laughs> 그건 뭐냐면 내가 공부하는 것보다는 아이 보고 공부하라는 게 더 쉽거든요.
어머, 심각하다. 근데 선생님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그 엄마도 또 가엾은 존재잖아요. 또 그걸 해석을 못하고 지가 저러고 있으니 어떻게 도와주세요, 그런 엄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부모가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역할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아이를 믿어주는 거.
맞아. 음.
네. 그 다음에 아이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는 것.
음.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애가 알거든요.
네, 맞아요.
엄마가 나 믿는지.
네네. 그,
또 거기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사실은 제일 우리가 힘든 게 인간관계인데, 그죠?
네네. 네네. 네.
그럼 궁합이라는 것의 존재는 어떤 거예요? 궁합이 뭐예요?
아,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음식도 궁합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사실은 이제 명리학의 기본 이론은 뭐냐 하면은 아까 이제 선생님이 양자역학도 공부하시고 그랬다지만 이게 다 에너지고 기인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서로 나한테 보다 더 잘 맞는 그 에너지가 있고 기가 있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그리고 제가 부부 상담을 할 때 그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것이 이제 왜 상대를 선택하셨느냐.
음,
그러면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나한테 잘해줘서.
음.
<laughs> 그때는 나한테 다 맞춰줬는데 그 이제 와서 안 맞춰준다.
어. 고객 정신이 사라지죠.
<laughs> 네.
어, 어.
그거 이거고, 이제 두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성질이 급한데 내 배우자는 연애할 때는 굉장히 차분한 줄 알았는데 이게 차분한 게 아니고 둔하다는 둥 이러는 거거든요.
결혼했다. 아.
그게 어떤 생존의 법칙인 거가.
아, 생존이에요?
예, 모든 게 다 균형과 조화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한테 부족한 것을 가져야지만 서로 이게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서 그 다음 세대가 더 좋게 나오잖아요.
오.
그게
아, 그 본능적으로 끌리는구나, 그런 사람한테.
본능적으로 끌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정신의학적으로도 어, 그 나한테 없는 내가 어떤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진 사람한테 끌리는 것처럼 명리학에서도 이제 그 나한테 없는 기운을 가진 사람한테 끌리거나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운을 조금 더 다 저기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한테 끌리는 것이죠.
아. 아. 음. 아. 그러니까 제가 막 이러거든요.
음, 음.
엄청 급하고요.
네, 네.
그런데 그러면 나랑 딱 맞는 사람을 내가 좋아해야 될 것 같잖아요. 급하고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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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로 안 좋아하고요.
아, 그럼요. 네.
저는 나를 눌러주는 직원 있죠.
음.
워워워 대표님 워워워를 기, 나 기분 상하지 않게 눌러주는 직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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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우리 임원들이 다 금이에요.
아, 그래요?
애들 사주가. 우리 다 같이 공부했었거든요.
네.
<laughs> 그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요새 다 반 우울증 상태예요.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진짜 다 집에서 격리돼 있거나 아니면 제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네. 음. 네, 네. 음.
사실 확진이 된 사람도 있잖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막 다 조심하고 사람 많은데 안 가고 서로 조심했지만 그래도 확진이 됐을 땐 죄의식조차 갖는 사람도 있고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음. 음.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음. 어, 네, 네, 네.
자기도 아프고 싶어서 아프겠어요.
그렇죠.
그런 사람이 또 격려도 해줘야 되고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이런 사람에게는 갑자기 큰 운명이 확 닥쳐서 불행해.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네. 그렇죠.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스컴에도 많이 보잖아요.
음.
그 사업에 실패하고 나서 그 자살하시는 분들.
네.
왜 자살을 하냐면 사업에 실패한 것만도 너무 힘든데 거기에 내가 뭔가 못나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그 자기 자책감인가.
어.
남은 나를 용서해도 내가 나를 용서 못하는 가장 무서운 사람이 바로 나인 거죠.
그래.
그랬을 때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인간이 자연에 겸손하지 못해서 생긴 거라는 거죠. 그냥 수용인 거예요. 항상 좋을 수도 없고 항상 나쁠 수도 없고 밀물과 썰물처럼 우리가 굉장히 이제 힘든 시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어, 이런 얘기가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작년부터 제주에 있는 분들 이렇게 뭐 이제 새해가 되면 봐달라 그러잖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금년 내년 좋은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좀 뭔가 어려운 일이 있겠구나. 근데 삼, 사 년 후에는 좋아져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이제 극복할 수 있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수용과 저는 겸손과 희망이라고 생각해요.
음.
정말 내가 이거는 그 어떤 자연의 흐름에 의해서 그냥 내가 걸렸을 뿐이니까 여기에서 겸손하게 뭐냐?
어. 음.
그냥 의사나 간호사들 저기 그 조언 잘 듣고 약 잘 먹고 건강하고 그 불필요한 걱정 안 하고 그게 바로 겸손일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네.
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선생님 있잖아요. 요 책을 열 권을 나눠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다 사인을 해 놓으셨거든요. 어떻게 나눠주는 게 좋겠습니까? 책 제목으로 할까요, 우리도? 자, 오케이, 오케이. 일. 명상심리학.
이. 명품 심리학,
삼. 명리심리학. 사.
명보 심리학.
<laughs> 선생님 재밌죠?
<laughs> 네.
자, 여러분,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과연 정답이 뭔지 적어주시면 <laughs> 여러분 선생님이 사인하신 책 이 열 권이 있습니다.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으로 마음 공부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제일 재밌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자, 구두 앞에 앉았습니다. 왜냐고요? 기업도 살리고 여러분 가게도 살리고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는 살리고 마켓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바이네르입니다. 백화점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거의 매출이 구십 퍼센트까지 툭. 바이네르 사장님과 말씀드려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 이걸 좋은 소식을 알리고 싶다고 했더니 흔쾌히. 그래서 여러분 아시죠? 바이네르 구두 정말 엄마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뽀따랑 저랑 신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자, 이게 무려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그냥 막 퍼드립니다. 왜? 살리고니까. 빨리 품절이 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오셔서 딱 준비하고 기다리십시오. 여러분 사월 십칠일 밤 아홉 시 생방송 살리고 마켓에서 만나요.